뭐 안녕. 어, 오늘 얼굴 엄청 부었어. Happy birthday. Yes, yes. 아직 생일이 끝나지 않았어요, 여러분. 오늘 미국 시간으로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 한국에선 끝났지만, 근데 미국에 있는 덕분에 저는 생일을 이틀 동안 보내고 있답니다. 그 저희 스태프분들께서도 이제 막 보내주시고 보여주시고 하셨는데, 회사 근처에도 막 그런 축하, 그 뭐라 해야 되지? 해주는 그런 게 엄청 많다고. 그래서 되게 감동이었어요. 멀리서도 모아분들께 엄청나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구나. 그래서 감사했습니다. 연준은 오늘 평소보다 더 잘생겼네요. 저 그래요? 저는 많이 부었는데. <laughs> 맙소사 잘 번역되었는지 모르겠지만 사랑해요. 잘 번역이 되었습니다. 케이크 보여달라고요. 그리고 또 우리 스태프분께서 이렇게 직접 미국에서 이렇게 또 공수를 해와 주셨어요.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와, 이거 진짜 미국 케이크 냄새가. 와, 나 지금 먹어볼까 그냥? 이거 좀, 좀 먹으면서 이렇게. 음, 크림이 어, 엄청난데? 음, 맛있다. 안에 빵은 없나? 음, 일단 확인해봐야겠는걸? 잠시만, 나 빵, 아니, 진짜, 진짜 없나? 빵이? 아, 있네. 아, 와, 나 빵, 와. 빵이 있네. 아, 못 봤으면 큰일 날 뻔. 초코, 초코빵이 있어요. 아, 빵이. 어, 아, 맛있네. 아, 이거네. 아무튼, 좀 천천히 먹을게요. 아, 제가 좀 늦게 왔죠? <laughs> 네. 제가 지금 뉴욕에 있는 게 아니에요, 여러분. 좀 스케줄이 또 있어서 다른 도시로 넘어오는 바람에 오늘 또 공항에서 비행기를 또 좀 오래 타고 좀 전에 막 도착을 했어요. 조금 늦게 들어온 점 미안해요. 기다렸죠 뭐. 기내식도 안 먹었어요. 저 진짜 쭉 자고 왔어요. 몇 시간을 그냥 그냥 타자마자 기절해서 계속 잤어요. 정국이 형도 계속 생일이라고 막 고기 계속 더 챙겨주고 진짜 스윗한 형님. 고기 챙겨주는 형 진짜 좋은 형. 케이크를 좀 살, 살살 먹어봐야겠다. 이게 우유가 생각나는 그런 케이크네. 엄청 달다. 자, 지금 멤버들의 편지를 한번 읽어볼까? 자, 우리 수빈이부터. 맏형 연준이 형. 늘 가장 고생 많은 연준이 형 생일 축하해요. 오늘 하루만큼은 아무 생각 고민 없이 마냥 즐거운 날이 되길. 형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동생 되게 노력할게요. 행복합니다. 아, 행복합시다. 같이 사랑합니다. 어, 좋아요. 그 다음에 카이. 시끌 연준이 형. 우리 깜찍한 폭스 연준이 형 귀요미. 아, 연준이 형 귀요미 휴닝이야. 지금 이 편지를 읽고 있을 때는 모아분들이랑 재밌는 시간 보내고 있겠지? 늘 느끼지만 난 우리 연준이 형이 항상 행복했으면 좋겠어. 행복을 느끼지 못할 때 휴닝이한테 찾아와. 든든한 막내가 뭔지 보여줄게. <laughs> <laughs> 귀엽네. 오래오래 이야기 나누자. 항상 행복하고 사랑해. 태연이, 우리 자몽머리 연준이 형 생일 축하하고 앞으로도 재밌게 활동하면 좋겠어요. 친구들, 가족들이랑 행복한 하루 보내요. 음, 뭐라는 거야? 형, 아, 형 본지 벌써 육 년 반이 지났는데 늘 발전하는 모습 칭찬해. 오늘 열두 시 지나기 전까지 갖고 싶은 거 보내주면 사줄게요. 아이스대로. 오케이. 오늘 BEOMGYU, 우리 큰형 힐링이 생일 축하해요. 항상 팀의 중심을 잡아주고 더 열심히 더 잘할 수 있게 도와줘서 고마워요. 우리 형 항상 행복만 했으면 좋겠고 힘든 일 있을 땐 나 찾아오기. 필요한 거나 갖고 싶은 거 있으면 카톡 줘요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요. 사랑합니다. 오케이. 보내도록 할게 얘들아. 고맙다. 이렇게 써줬어요. 아, 근데 애들 글씨가 참, 나도 심각하지만 애들도 심각한데. 여기 이번엔 생신이라고 안 했네? 저기요, 수식님. 크크크크, 이제 진짜 생신이라 미안한 거지. 저 혼날래요 진짜? 아, 그런 얘기를 해줬었거든요. 생일에 진짜 간절하게 뭔가 빌면은 진짜 이루어질 거라고, 진다고, 이루어진다고. 그래서 너도 빌어라 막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. 제가 무대에 들어가기 직전에 그렇게 빌었어요. 최고의 무대를 만들 수 있었으면 좋겠다. 그리고 제가 멤버들한테도 그렇게 얘기했거든요. 다른 걸, 뭐, 다른 거 다 떠나서 우리가 지금 이곳에 와서 이렇게 무대를 하는 게 중요하고 여기서 최고의 무대를 보여주는 게 가장 난 중요한 거라고 생각한다고, 최고의 무대를 보여줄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. 근데 모두가 후회 없는 최선의 무대를 보여줬던 것 같아서 제 생일 선물이, 생, 생일 소원이 이루어졌습니다. 연준이 무슨 케이크 제일 좋아해요? 저는 케이크를 사실 그렇게까지 좋아하지 않아요. 근데 굳이 따지면 초코 케이크. 연준아, 수빈이 생일 트윗 축하 봤어? 봤어요. 한 세 개 올린 것 같은데? 아닌가? 두세 개 올린 것 같은데? 근데 잘못 봤나 했는데 제가 잘 본 게 맞더라고요. 연준아, 지금 가장 보고 싶은 사람은 뭐야? 연준이 샤워 안에서 모자 쓴 것입니까? 정확해요. 질문들 다 왜 이래? 자기야 오늘 방구 꼈어요? 안 꼈어요. 한국 가면 제일 먹고 싶은 거 고기, 삼겹살. 원래 약간 소고기, 돼지고기의 큰 그런 고기 맛이 잘 몰라갖고 차이를 못 느꼈는데 저는 돼지고기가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캡처 타임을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고양이, 연준 피스. 고양이 귀 하트. 저번에 인기가요에서 배웠어요. 이거 맞죠? <laughs> 하여튼 좋습니다. 아, 저는 이제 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그러면 오늘 라이브 보러 와줘서 고맙고 또 금방 올게요. 사랑해, 안녕.